자, 에스와이스틸텍의 주가가 최근 들어서 상승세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최근 들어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거래량도 조금씩 터져주고 있는 이런 시점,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이벤트, 그러니까 바로 유상증자죠. 이 유상증자를 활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모두 전달을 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 잘 따라오셔서 모두 이 종목으로 손실 보는 게 아니라 수익으로 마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통해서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지 모두 전달을 드릴 건데요. 자, 최근 들어서 또다시 우크라이나 러시아 관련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게, 트럼프가 이번에 15일에 알래스카에서 푸틴을 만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그 중에서 에스와이스틸텍이 급등을 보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 아직까지 시작점에 불구하고 더 큰 급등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테마들이 불어올 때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이런 패턴들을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수익을 낸단 말이에요. 지금 뭐 유상증자 관련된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고, 이번에 또 만나가지고 헛방치면 어떡하냐 이런 걱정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다음 주에 어마어마한 폭풍이 불어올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폭풍을 이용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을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건데요. 그러니까 에스와이스틸텍이 이번에 유상증자를 실시하게 됐습니다. 운영자금이 대략적으로 120억가량으로 대부분이 채무상환 자금으로 이용되긴 해요. 이 말은 빚 갚으려고 유상증자를 하는 거라서 그렇게 좋게 볼 수만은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여기서 또 세력들은 이를 활용해서 분명히 주가에 한 번에 펌핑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패턴들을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한 차례 올라갔다가 떨어진다는 이야기인데, 보통 유상증자를 실시할 때 때마침 테마도 불러온다? 그러면 세력들한테 이만큼 사용하기 좋은 건덕지가 없단 말이에요. 유상증자 실시하게 되면 보통 어떻게 움직이는지 아세요? 일단 유상증자 발표 이후에 주가는 급락을 하게 됩니다. 당연히 유상증자는 악재로 적용될 수밖에 없고 시장은 바로 이렇게 냉혹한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가가 한 차례 이렇게 발표 직후에 급락을 만들어냈던 거고 20%가량의 하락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셨단 말이에요. 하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왔죠. 보통 이렇게 올라오는 기간이 언제냐면은 권리락 이후에요. 그리고 이 상승이 언제까지 이어지냐? 바로 청약 예정일까지. 그러니까 에스와이스틸텍에서 유상증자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청약 예정일까지 어느 정도 주가가 살아있어야 되고, 여기에 장점을 느끼게 되는 사람들이 유상증자에 참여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떨어지는 시기가 있는데, 자, 청약 예정일이 지나고 나서 상장 예정일까지는 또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주가를 띄우고 난 다음에 이것을 다 팔아버리고 이 유상증자 물량까지 소화해내는 과정들이 필요한데, 그래서 주가가 한 차례 up and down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동안 수많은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움직여왔고 저희 채널은 이런 패턴들을 활용해서 수익을 만들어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유상증자 통해서 수익 만들었던 종목 첫 번째 펩트론이 있죠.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권리락 이후에 주가가 상승합니다. 그리고 유상증자 상장일에 맞춰가지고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게 첫 번째고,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이를 활용해서 먹었던 거 바로 태성이 있습니다. 태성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권리락 이후에 주가가 올라가더니 유상증자 상장 예정일에 맞춰서 주가가 떨어져요. 그리고 나서 이 유상증자 물량들을 소화한다고 이런 조정기간들을 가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런 패턴들을 봤을 때 분명히 에스와이스틸텍도 이런 모습을 보일 거고, 다만 여기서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되는 게, 유상증자 한다라고 해서 모두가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의 규모에 따라서 다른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규모가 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유상증자를 한다 하더라도 작전이 쉽지가 않습니다. 예로 들어서 삼성 SDI나 이렇게 큰 종목들 있잖아요. 덩치가. 이런 종목들은 유상증자를 한다라고 해서 이런 작전들이 쉽지 않아 가지고 조금은 다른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서 삼성 SDI 같은 경우에 권리락 이후에 상승하기보다는 유상증자 이후에 점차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삼성이라는 종목에 대한 믿음감이랑 당연히 에스와이스틸텍에 대한 믿음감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규모 자체가 시가총액이 이 종목은 17조나 되다 보니까 세력들이 장난질 치기는 용이하지 않단 말이에요. 하지만 에스와이스틸텍만큼은 세력들이 장난치기 용이한 종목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를 활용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지금 여기서 어떤 패턴을 움직이게 될지 제가 모두 다 말씀을 드릴 건데, 다만 여기서 지금 나 유상증자 이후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너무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여러분들이 물린 단가와 비중에 맞게 제가 좀 더 상세하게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매도하고 수익 나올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거는 각자 개인에 따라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각자 개인에 맞게 솔루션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제 번호 공유 드리면서 여러분들 중에서 스틸텍이라고 종목명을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여기서 대응 방법, 여러분들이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방법, 이런 방법들을 모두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앞으로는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돼요. 저희 채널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왔던 채널이고, 지난 영상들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그게 어떤 의미인지 아실 거예요. 에스와이스틸텍 뭐 솔직히 제가 이전부터 찍기는 했는데 바로 올라오진 않았습니다. 분명 중간중간에 변수가 있었죠. 트럼프 관세의 변수가 있었고, 그리고 유상증자라는 변수가 있어요. 이런 변수들은 사실 미리 피해갈 수는 없고 우리가 상황에 맞게 대응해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대응해야 되는 시점이 지금 왔고, 지금 이 기회를 놓치면 여러분들이 잘못하면 이 종목에 장기간 물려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빠르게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을 가져가셔야 돼요. 그리고 이번 테마가 생각보다 얘네들이 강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용해먹기 진짜 딱 좋은 테마가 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활용을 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략적인 패턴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지금 현재 여기 6,000원 구간에 있는 물량들을 소화해내는 과정들이 필요해요. 6,000원 물량들을 소화해내고 이걸 뚫고 올라갔을 때 못해도 8,000원까지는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 구간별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 이 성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6,000원 구간에서 약간의 조정을 거친다? 당연한 겁니다. 여기 있는 물량들 아직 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소화해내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물량들이 조금씩 나오잖아요. 분명히 유상증자 발표 전에 들어갔던 사람들의 물량들이 급하게 나올 수 있는 구간이지만 그렇게 많은 물량들이 나올 수는 없습니다. 뭐 거래량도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았고 거래 기간이 그렇게 길지도 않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물량들은 많지 않다. 진짜 물량들은 여기 8,000원 구간에 있다. 그래서 이 8,000원 구간까지는 우리가 수익을 노려볼 만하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우리가 한번 제대로 노려봅시다. 그리고 여기에서 또 물량 나오는 거에 따라서 이번 테마의 세기에 따라서 만약에 진짜 뭐 휴전 이야기 나온다 하면은 에스와이스틸텍 신고가 깨고 갱신합니다. 그러다가 고점 찍고 유상증자 상장 예정일에 맞춰서 하락을 할 거예요. 이런 패턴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수익을 만들어 갈 거예요. 그리고 이런 패턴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미 세력들이 작업을 시작했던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기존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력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장난질을 쳐왔는데 이렇게 매집을 하고 주가가 올라간 다음에 어느 정도 조정을 거치고 있을 때 여기서 또 추가 매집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약간의 물량들을 정리하는 척 하더니 여기서 추가적인 매집을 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의 계획 자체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 내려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변수가 등장했죠. 당연히 얘들이 여기서 많은 물량들을 매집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물타기를 위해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매집을 진행을 했던 거고, 최소한 여기까지는 올린 다음에 물량 조절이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만 이용하면은 충분히 어느 정도 해답을 찾아낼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 가지 단서들이 있잖아요. 세력들의 움직임, 유상증자의 전형적인 패턴, 그리고 지금 불러 나오고 있는 테마들, 이런 것들을 3세트를 종합을 해봤을 때 딱 결론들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을 확인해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활용할 줄 알아야 되는데, 아직까지 여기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제가 그 노하우들을 전부 다 전달을 드릴 건데요. 자, 우리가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어떻게 바닥에서부터 미리 잡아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미 호재가 뜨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갭상승으로 미친듯이 올라가는데, 이미 호재가 뜨고 난 다음에 들어가려고 하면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런 호재들이 어느 정도 예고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개미털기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이런 구간을 못 견디고 빠져나가거나 매수 타점으로 잡아가야 되는 구간을 그냥 지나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보들은 미리 알 수가 없지만 이 돈의 흐름은 미리부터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차트는 속일지언정 돈의 흐름은 속일 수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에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얘네들의 매집 패턴으로 봤을 때 분명히 뭔가 심상치 않은 일들이 일어난다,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 돈의 흐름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도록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고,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도 영상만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이런 바닥에서 잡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 올릭스를 이렇게 1월 25일부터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거다, 이미 주가를 누르기에는 한계치에 도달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14,000원에 있을 때부터 아무도 관심이 없는 이 순간에 이 올릭스의 매수 타점을 잡아드린 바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시점에도 이미 이 기술 이전에 대한 이야기들은 있었고, 다만 많은 분들이 그것을 기다리다가 이렇게 개미털기 구간에서 못 견디고 나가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하지만 저는 이런 구간에서 돈의 흐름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포착을 했고, 그렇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던 결과 추가적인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그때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바닥에서 잡아갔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 종목을 짧은 시간 안에 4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제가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10월 4일에 자, 다음 주에 난리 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당시에 주가가 5만원이 채 안 될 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흐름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찍은 다다음 날부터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매수 타점 대비해서 무려 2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제가 이런 타점들을 모두 다 말씀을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러한 타점들을 보고도 그냥 지나치는 경우도 생기고, 심지어 저희 구독자분들도 영상을 못 보고 지나치는 경우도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가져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정말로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에 이런 타점이 나왔을 때 영상뿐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별도로 알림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놓치지 않고 실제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수익을 보면 더 많은 사람들이 제 구독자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러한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번호 이렇게 공개해가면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앞으로 이러한 매매 타점들이 나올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이러한 타점들을 전부 다 공유 드릴 거란 말이에요. 자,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자, 이 종목으로 2배 수익을 봤다, 이렇게 100% 수익을 봤다라고 해서 인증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더 많은 돈을 투자했다라고 하면 더 많은 수익금을 챙겨갈 수 있었을 테죠. 물론 이분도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는 마음에 이렇게 적은 금액을 투자했겠지만 지금은 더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더 이상 손실만 보지 마시고 이제는 원금 회복을 하시고 수익으로 전환하시라고 이러한 타점들 모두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우리가 주식을 수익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언제까지 세력들한테 당해서 손실만 보고 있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우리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알게 되었으니까 제 채널을 통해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뺏어오는 세력 털기를 진행을 하자고요. 자, 저도 주식 처음 시작을 할 때 맨날 이 세력들한테 당해가지고 모아둔 목돈들 잃어받고, 그래서 그 부족한 돈을 메꾸고자 뭐 배달 알바도 하고 대리운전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이런 거에 시간 쓸 필요 없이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한테 뭐 주식으로 재벌 만들어 드리겠다, 뭐 그러한 허황된 목표를 가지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이라도 넉넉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주식으로 월급 정도는 만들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렇게 수익 보시는 분들이 늘어날수록 제 채널의 구독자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만으로는 부족해서 제가 직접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어서 이 교보문고에다가 출간을 했는데, 뭐 제가 이걸 홍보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거 무료로 전부 다 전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받아가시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결국에 지금 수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안겨다 드릴 유튜버가 어떤 유튜버인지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냥 단순히 주식의 이슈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유튜버랑 이렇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들을 공유드리는 유튜버, 과연 누가 진짜 전문가고 누가 수익을 만들어줄 전문가인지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하는 거고 이 영상도 시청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소중한 시간을 쓰는 만큼 얻어가는 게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010-742-0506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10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지금 매집 중인 2025년 3배 폭등 주요 테마 종목인데, 자, 2025년에는 어떤 종목이 폭등을 할 것인가? 그 예측을 봤을 때 지금 월가에서는 이 AI 파티가 2025년까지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AI 종목들 중에서도 우리가 옥석을 가릴 필요가 있고, 거기다가 플러스 이번에 트럼프 정부가 되면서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정부에 베팅을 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현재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주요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는 이 로보택시 사업에 대해서 본격적인 시작을 위해서는 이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 완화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규제 완화를 통해서 자율주행 시장이 확대가 되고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업이 본격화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 수혜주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매집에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자율주행 관련주 중에서도 테슬라 로보택시의 수혜주가 어떤 것인지 그 옥석을 가려봤고, 그리고 이 기업이 현재 AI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수익까지 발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AI 개발한다고 적자만 보는 기업이 아니라 이미 기술 개발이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장점이 있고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 어떤 것인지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봤을 때 여러분들이 바닥 구간에서 진입할 경우에 기대 수익률이 최소 3배는 바라볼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단기적으로 수익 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모아가서 한 번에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 이런 종목들도 지금부터 미리 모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퀴즈에 참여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종목 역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챙겨가시라고 공유 드릴 테니까 이 종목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모아 가신 다음에 2025년에는 더 이상 손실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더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가서 수급이 꼴까봐 제가 딱 200분한테만 이 종목을 드릴 거고, 200분이 마감된 다음에는 뭐 아쉽지만 이 종목을 공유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이 폭등하기 전까지 딱 200분만 받을 거니까 늦지 않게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